생일 전날에. 가루베 메구미 글 그림. 마키의 이웃집에는 디에고 아주머니와 고양이 디에고가 살고 있어요. 마키는 디에고 아주머니를 참 좋아해요. 고양이 디에고도 참 좋아하고요. 그렇지만 디에고는 마키와 잘 놀아주지 않아요. 내가 고양이라면 디에고와 잘 놀 수 있을 텐데. 마키는 생일 전날에 카드 두 장을 가지고 디에고 아주머니네 집에 갔어요. 하나는 디에고 아주머니께, 또 하나는 고양이 디에고에게 쓴 초대장이었어요. 디에고, 이건 네 거야. 그렇지만 고양이 디에고는 모른 척해요. 그때 디에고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마키야, 이쪽으로 와보렴. 물어볼 게 있거든. 네. 가보니 탁자 위에는 갖가지 무늬의 천이 가득. 마키야, 어떤 천이 가장 좋으니? 음, 저 물방울 무늬 천이 가장 좋아요. 방으로 돌아와 보니 디에고는 좋아하는 깔개 위에서 뒹굴뒹굴하고 있었어요. 디에고 놀자. 널 그려줄게. 아, 디에고 가면 안 돼. 아직 그리고 있는데. 그때 디에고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미키야, 이쪽으로 와보렴. 물어볼 게 있거든. 네. 이번엔 탁자 위에 단추가 가득. 미키야, 어떤 단추가 가장 좋으니? 전 저 네모난 빨간 단추가 가장 좋아요. 음, 그렇구나. 디에고 놀자. 있잖아, 나 잘 날 수 있다. 봐봐. 하나, 둘, 셋. 야! 디에고 방해하지 마. 그때 디에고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마키야, 이쪽으로 와보렴. 물어볼 게 있거든. 이번엔 탁자 위에 여러 색의 헝겊이 가득. 마키야, 어떤 색 헝겊이 가장 좋으니? 전 저 녹색 헝겊이 제일 좋아요. 야, 셋이다. 간식 시간이야. 디에고 같이 먹자. 안 돼. 이건 내 거란 말이야. 그때 디에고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마키야, 이쪽으로 와보렴. 물어볼 게 있거든.
이번엔 탁자 위에 리본이 가득. 마키야, 어떤 리본이 가장 좋으니? 와! 예쁜 리본이 잔뜩 있네요. 전 저 분홍색 리본이 가장 좋아요. 어, 졸려. 음, 야옹. 마키와 디에고는 낮잠을 잤어요. 디에고 아주머니도 더 이상 마키를 부르지 않았어요. 마키가 눈을 뜨자 디에고 아주머니가 말했어요. 마키야, 이제 집에 돌아가야지. 아주머니, 내일은 제 생일이에요. 집에서 기다릴게요. 다음날 아침, 마키는 아빠와 엄마에게 공을 선물 받았어요. 그리고 디에고 아주머니께서는 짜자잔, 이걸 받았답니다. 고마워요, 디에고 아주머니. 난 고양이 옷을 입었어요. 야호! 신난다. 난 디에고 누나야.